제가 이게 전생의 인과를 보는 것 중에 많이 차지하는 것이 이 삼각관계에 얽힌 사건입니다. 지금 살면서 남편이나 남자들이나 이성, 이성 간의 관계에서 얽혀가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생각보다 많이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, 그 보면은 우연이 아니고 전생에 삼각관계로 얽힌 채로 해소되지 못하고 다시 태어났을 때 그 인연들이 다시 모여들어가 말썽을 일으키더라. 이런 걸 많이 제가 직접 확인을 해요. 그래서 요즘에 연애하고 잠자리하고 즐기는 게 미혼 기혼 관계없이 그냥 무차별적으로 하는 것 같은데, 그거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하든 안 하든 그건 자기 자유지만, 한 가지 조심할 점은 내가 삼각관계를 갖고 있을 때 그 나머지 두 사람을 서로 절대로 알게 하지 마시라. 왜냐하면 알도록 하면은 그 두 사람 사이에 원수 같은 인연이 형성이 됩니다. 그러면은 나로 인해서 괜히 상관도 없는 두 사람이 원수 인연이 맺어진 그 과보를 내가 다음 생에 태어나서 그대로 이렇게 얽혀서 받게 됩니다. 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인연관계에서 조심해야 될 점이, 여러 명하고 연애하고 뭐 그런 거 마음대로 하는 거는 자유지만은 거기서 내 생애까지 큰 불행을 파생시킬 수 있는 부분은 좀 주의해야 되지 않겠는가. 음, 그래서 삼각관계를 즐기시는 분들 절대로 조심하세요. 그 상대가 서로를 알도록 만들면 이거는 최악입니다. 하더라도 완전히 서로 모르도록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안전합니다. 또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. 여잔데 남자 둘이 자기를 차지하기 위해서 막 싸우는 거를 전생에 그런 걸 즐기다가 금생에 태어나가 이 두 남자한테 박살이 나고, 이 두 남자끼리 서로 완전히 이렇게 서로를 고통스럽게 만들고 이러면서 얽혀가지고 끙끙대는 사람들이 가끔씩 있었어요. 그 벗어나게 해주려면 아주 골치 아픕니다, 이게. 그러니까 다중연애도 좋지만은 그 대상들이 서로를 알게 하지 마시라. 하여튼 뭔가 큰 일을 만들지 말고 즐기셔야 됩니다. 이 보면은 인간들이 즐긴다는 게 꼭 내 생까지 벌써 박살을 내놓고 어 이러면서 그것도 모르고 즐기다가 나중에 비명을 질러요. 제일 바람직한 것은 동시에 하지 말고 한 사람하고 정리를 완전히 끝낸 다음에 또 다른 대상하고 하는 게 바람직해요. 이 동시라는 거는 역시 무리가 있습니다. 제가 이거는 쭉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고 이렇게 이성 간의 인연에 얽혀가 고통을 받는 이런 사람들을 보니까 이런 일이 많아서 제가 당부드리는 겁니다. 한 사람하고 완전히 끝나고 나서 다른 사람을 만나시라. 아시겠지요?